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는 나성범이 돌아올 때까지 시간이 별로 남지 않은 것 같다. 나스타, 나성범, 삼십오, Kia 타이거즈, 이 드디어 달리기에 나섰다. Kia 이범호 감독도 나성범의 복귀가 임박했음을 직접 확인했다. Kia 이범호 감독이 이천이십사 신한 에스오엘은행 KBO 리그 정규 시즌 경기를 앞두고 이렇게 말했다. 위드 키움 히어로즈는 이십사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개최된다. 나성범 선수는 오늘 삼십 미터, 오십 미터, 육십 미터를 모두 달렸고 기본 달리기도 모두 했습니다. 나는 방망이를 쳤기 때문에 이번 주에 무엇을 해야 할지 훈련부서에 확인할 것이라고 그는 말했다. 대부분의 Kia 팬들이 기다려온 정보입니다. 나성범, 런닝 베이스 도중 오른쪽 햄스트링 부상 진단. 지난달 십칠일 광주, Kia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케이티 위즈와의 시범 경기. 지난해 구월 중순에도 같은 부위를 다쳤던 곳이 육 개월 만에 다시 부상을 입었습니다. 최근 이 년 사이 세 번째 허벅지 부상이다. 지난해 초 이천이십삼 월드베이스볼 클래식 더블유비씨에서 입은 부상으로 유월 말 복귀했다. 그리고 Kia는 재발 방지를 위해 최대한 회복 후 복귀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기다림이 거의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전날 이십삼일 감독의 브리핑과 내용이 조금 달랐다. 더 긍정적이 되십시오. 얼마 전 이 감독은 나, 나성범이 베이스런을 하고 있다 고 말했다. 그리고 그는 베이스 주위의 회전을 좀 더 추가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 부분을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다면 그는 이 군에서 많은 경기를 치르지 못하더라도 일 군으로 복귀할 예정이다. 운동에 뚜렷한 문제가 없다면 가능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 다음 결정하고 개시해야 할 것입니다. 나성범이 없어도 Kia는 이번 대회 최고 타선을 자랑하며 선두를 달리고 있다. 하지만 최형우와 소크라테스 브리토의 타석 상황에서는 아직 회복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 그의 복권은 지친 Kia에게 재앙처럼 보인다. 나성범은 타율 영 점 삼육오로 엠브이피급 활약을 펼쳤고 십팔 홈런, 오십칠 타점, 오십일 득점, 출루율 영 점 사이칠. 지난해 부상으로 거의 사 개월을 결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쉰여덟 경기에서 장타율 영 점 육칠일을 기록했다. 다른 부상 선수들도 복귀를 준비하고 있다. 왼쪽 팔꿈치 부상으로 팀을 떠난 이의리. 대퇴사두근 부상 진단을 받은 박민은 오월 초 복귀할 예정이다.
지난 십일 광주 엘지 트윈스전에서 수비를 하던 중 왼쪽 무릎 안쪽에 부상을 입은 것도 복구 준비를 하고 있다. 하지만 햄스트링 부상을 당한 황대인은 부상당한 부위에서 아직 피가 흘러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버틸 것으로 예상됩니다. 왼쪽 내장사근에 가벼운 부상을 입은 임기영도 회복 중이지만 서두르지는 않을 것으로 보인다. 이 감독은 곧 경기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다. 고 말했다. 부상을 입은 다른 선수들도 날씨가 따뜻해지면 빨리 회복될 거라 생각하고 지켜볼 수 있는 힘을 주자. 모든 투수와 투수가 완전히 회복할 수 있을지. 나는 당신이 그것을 나에게 주길 원합니다. 라고 그는 요구했습니다. 한편 이 감독은 왼손 투수 에마누엘 데 헤수스를 영입해 선발 라인업에 대폭적인 변화를 줬다. 전날 이십삼 일 마지막 타자를 친 최형우. 하지만 이전 네 경기에서 안타가 나오지 않아 본인의 요청으로 라인업에서 제외됐다. Kia는 박찬호, 유격수, 이창진, 좌익수, 김도영, 세번 야수, 이우성, 한번 야수로 구성됐다. 소크라테스 브리토, 지명타자, 김선빈, 이루수, 최원준, 우익수, 김태건, 포수, 김호령, 타선에는 중견수 포함, 이 있다. 시작한 사람은 윤영철이었다. 이에 맞서는 키움은 이용규, 좌익수, 로니 도슨, 중견수, 송성문, 이루수, 최주환, 일루수, 이원석, 지정루수, 고영우, 삼루수, 김휘집, 타자, 김재현, 포수, 그리고 주성원, 우익수. 그것을 시작한 사람은 임마누엘 더 지저스였습니다. 이 감독은 최, 형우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하루만 쉬어달라고 했다. 상대 선발 투수도 왼손잡이. 그리고 일단은 쉬어야 할 것 같아서 데리고 나왔어요. 후반전에 기회가 있다면 단속도 가능하다, 고 말했다. 히서스의 투구는 최근 매우 좋았으며 현재 플레이 중인 선수 중 이직률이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당장 실행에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고 말했다. 빨리 손으로 때리는 사람들이라고 설명했다. 이 타이거즈의 확고한 네 번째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된 이유는 무엇일까? 힘들어서 쉬고 싶다고 했고 상대 왼손 투수를 고려해서 우완 투수를 많이 배치했다, 고 말했다. Kia 타이거즈의 꾸준한 네 번째 선수 최형우가 오늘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됐다. 그의 요청에 따른 결정이었고 이범호 Kia 감독이 이를 받아들였다. Kia는 사월 이십사일 고척에서 키움 히어로즈와 경기를 펼친다.
전날 키움을 오 대 이로 꺾은 Kia는 현재 십팔 승 칠 패, 승률 칠십 퍼센트, 영 점 칠이공 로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다. 이날 Kia에는 박찬호, 유격수, 이창진, 좌익수, 김도영, 삼루수, 이 포함됐다. 이우성, 한 번 타자, 소크라테스, 지정타자, 김선빈, 두 번 타자, 최원준, 우익수, 김태건, 포수, 김호령, 선발 타순을 중견수로 확대했다. Kia 선발 투수는 윤영철이다. 이범호 감독은 경기 전 최형우의 몸 상태가 좋지 않다고 말했다. 오늘은 쉬고 싶어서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됐다. 상대 투수가 왼손잡이라 킥을 해야 할 것 같다. 이번 기회에 휴식을 취해보세요. 후반전에 기회가 생긴다면 왼손잡이로 출전할 예정이다. 오늘은 오른손잡이 선수들을 최대한 상대팀에 배치했습니다. 핸더, 헤이서스는 이번 대회에서 스핀량이 높다고 하는데 그래서 우리는 경기 초반에 집중하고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전날 Kia 크로우의 선발 투수는 오 이닝 동안 백사 개의 공을 던져 칠 안타, 칠 탈 삼진을 기록했다. 비록 팀은 승리하지 못했지만 이범호 감독은 크로우의 활약에 만족했다. 감독은 육 이닝을 던지면 더 좋을 것 같다 고 말했다. 하지만 가끔은 우리 불펜이 너무 좋기 때문에 오 이닝만 던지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크로우는 자신의 투구 능력에 대해 완전한 자신감을 갖고 있지 않다고 느낀다. 홈런이나 안타를 치는 게 불안한 것 같았다. 그는 자신의 공을 더 자주 사용하고 더 공격적으로 공을 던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즌이 진행됨에 따라 그가 자신의 투구를 더 많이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는 말한다. 햄스트링 부상에서 곧 복귀할 미드필더 나성범에 대해 감독은 이렇게 말했다. 오늘 나성범 선수는 삼십 미터, 오십 미터, 육십 미터를 달렸습니다. 그는 공을 치고 달리기를 마쳤습니다. 운동 구간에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되면 곧바로 뛸 수 있을 것. 나성범 복귀 임박. 그리고 날씨가 좋아지면 타자와 볼러들도 빨리 회복되길 바란다. 고 말했다. 아울러 외국인 복서 소크라테스의 활약에 대한 기대감을 내비쳤다. 이날 소크라테스는 오 번 역할을 맡는다. 코치는 소크라테스가 우리 팀의 중요한 선수가 되기를 매일 기도한다. 나성범이 복귀할 때까지 소크라테스와 형우가 더 강하게 플레이한다면 우리 팀이 더 쉽게 게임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 오른쪽. 어제 경기에서도 그랬나요? 그는 시즌이 지날수록 나와서 우리 팀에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삼 라운드나 사 라운드 초반에 이 역할을 한다면 그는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게임이 더 쉬워졌습니다. 제 감정이 다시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라고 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